파 상인들이 파를 다 가지고 가고 나서도 우리 복돌이가 아파서 바로 저렇게 밭을 갈아엎지를 못해서 남편이 종종거리면서 우리 복돌이 신발을 딱 만들어 가지고 이제 파밭을 갈아주고 있다. 다른 것들은 괜찮은데 파밭은 수확을 하자마자 갈아줘야 되는 이유가 이렇게 파들이 놓여 있으면, 안 가져가고 놓여 있으면 파들이 자라나기 때문이다. 그런데 비가 많이 와서 어째 밭 가는 게 힘들다. 아이고, 물이 다 빠진 게 아니라 그래도 어쩔 수 없다. 또 이날 안 하면 일주일 내내 또 비가 온다고 했으니까 이렇게라도 할 수 있을 때 우선 해줘야 할 수밖에 없다. 이래서 농촌에선 시기를 놓치면 일이 점점 더 힘들어진다. 제때제때 해줘야 하는데 계속 비가 오는 바람에 다른 집들도 제대로 밭을 갈지 못하고 있다고 한다. 여기가 스키라고 하는 건데 저게 갈아서 부러져서 아주 간단하게 <coughs> 만들어 가지고 와서 기존 제품에는 없다. 그리고 모양도 다르고 왜 그렇게 다르게 하는 건지 같은 모델에 쓰인 트랙터의 로타리인데도 거기에 달린 것들이 다 다르다는 게 참 어이가 없다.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? 영세 농기계 업체의 한계라고 해야 되나? 와, 비가 오고 파 썩고 이러는 바람에 냄새가 많이 난다. 이래서 빨리빨리 갈아엎어줘야 된다. 근데 이런 게 트랙터가 없으면 또 자기가 하고 싶을 때 못하니까 그런 한계점도 있다. 트랙터가 없으면. 작년에 우여곡절 끝에 우리 복돌이를 샀지만 어쩌면 그게 우리 농사의 변혁점이 되었고 또는 한계를 뛰어넘는 농사를 할 수 있도록 한 계기가 되었던 것 같다. 그러니 항상 살아가면서 당장에 안 좋고 힘든 일이 생겼다고 해서 그것만을 바라보고 낙심하고 힘들어 하지 말고 좀 더 그 일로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조금 더 긍정적이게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다. 우리도 처음에는 남편이 트랙터를 사야 할 상황에 접했을 때 스트레스를 엄청 받고 진짜 어떤 트랙터를 사야 좋을지 기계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당한 <clears throat> 현실이라 엄청 힘들었었다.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아니었으면 우리는 트랙터를 살 기회를 얻지 못하고 우리 스스로 저거 파이프 안 치려나? 파이프, 파이프, 파이프! 스스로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또 어차피 농사를 많이 지으니까 하나쯤 있어도 도움은 됐지 손실은 없을 거라는 생각에 우리 복돌이를 입양했던 것이다. 어이구, 잘 만들었다. 누가 만들었는지. 이제 비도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고 밭을 다 갈 때까지 비가 안 왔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으로 바라보고 오늘도 무사히 하루 일정을 잘 마무리할 수 있기를 바라본다.